여러분 감사합니다. 고구려 이 대 유리명왕 이십팔 년 서기 구 년입니다. 고구려 무휼왕자가 부여 사신에게 말하였습니다. 불연적부라 부여왕 문지하고 편문군하하니 안일불 그럴연 곧적, 여기서는 하면적 안일부 안일불 그럴연 곧적, 여기서는 하면적 안일부, 그렇지 않으면 섬기지 않을 것이다. 도울부 남을여 임금왕 들을문 갈지. 도울부 남을여 임금왕 들을문 갈지. 부여왕 대소가 이를 듣고 치우칠 편, 여기서는 두루편, 물을문 무리군, 여기서는 마늘군 아래하, 군하는 많은 신하입니다. 치우칠 편, 여기서는 두루편, 물을문 무리군, 여기서는 마늘군 아래하, 많은 신하에게 두루 물으니 유일로 유일로구 대왈 누란자 위하여 이슬유, 여기서는 어떤 유, 한일, 늙을로, 할머니구, 노구는 할멈입니다. 대할대 가로왈 이슬유, 여기서는 어떤 유, 한일, 늙을로, 할머니구, 대할대 가로왈. 어떤 할멈이 부여왕 대소에게 대답하였다. 여러루, 여기서는 포겔루, 알란, 사람자, 여기서는 겉자, 위태할위 어조사야. 여러루, 여기서는 포겔루, 알란, 사람자, 여기서는 겉자, 위태할위 어조사야. 알들이 쌓여 있는 것은 위태로운 것이고, 불해기란자 안냐니라. 기이왈 왕부지기위하고 안일불 헐해 거기 알란 사람자 여기서는 걷자 편안한 어조사야. 안일불 헐해 거기 알란 사람자 여기서는 걷자 편안한 어조사야. 그 알들을 허물어뜨리지 않는 것은 안전한 것이다. 거기 뜻의 가로왈 거기 뜻의 가로왈 그 뜻은 임금왕 안일불 알지 몸기 위탈위 임금왕 안일불 알지 몸기 위태할위 임금이 자신의 위험함을 알지 못하고 이욕 인지대하니 불려역위이안 이자리야니라. 말렬이 하고자 할욕 사람인 여기서는 남인 갈지 올레 말렬이 하고자 할욕 사람인 여기서는 남인 갈지 올레 남이 굴복하여 오기를 바라는 것이니 안일불 같을려 불려는 뭐뭐 한만 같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바꿀력 위탈위 써이 편안한 말렬리 스스로자 다스릴리 여기서는 살필리 어조사야. 안일불 같을려 바꿀력 위탈위 써이 편안한 말렬리 스스로자 다스릴리 여기서는 살필리 어조사야. 위험함을 안전함으로 바꾸어 스스로 살피는 것만 못하다는 것이다.